안녕하세요. 사할린에서 뜨개하는 쏘냐입니다. 아, 오늘도 제 채널에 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. <laughs> 오늘은 제 일상 수다를 곁들인 뜨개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해요. 어, 편안하게 들어주시고 봐주세요. 어, 저는 사할린에 거주한 지 구 년차, <laughs> 벌써 구 년째 돼가고 있는데요. 어, 제 결혼 생활 절반쯤을 여기 사할린에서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, 그런데 좋은 점도 많긴 했는데 어, 적응이 안 되는 부분이 아직도 있어요. 구 년이나 살았는데도 여기 사할린, 러시아 <laughs> 문화, 한국 사람에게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. 아, 특히나 저같이 전형적인 한국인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여기서 살면 아마 화병 걸려요. <laughs> 화병에 걸리지 않을까. 제가 어, 처음 한 일, 이 년은 못 모르고 그냥 막 지내다가 한 삼 년 차부터는 이제 생활에 익숙해지니까 계속 불평불만이 느는 거예요. 도대체 이건 왜 안 돼? 이거는 왜 그래? 여기는 아직도 이래? 어, 어떻게 여기서 살아? <laughs> 이러고 지금 <laughs> 구 년째 살고 있어요. 어, 그런데도 막 이렇게, 어, 잘 안 되는 일이 막 여러 번 이렇게 생활 속에서 부딪히면은 막 화가 나요. <laughs> 어, 속에서 진짜 와, 우라통이 아직도, 아직도 여기 그 생활 습관들이 저에게는 맞지 않는 곳인 것 같아요. <laughs> 빨리 한국에 다시 갔으면 좋겠어요. 뭐 아무튼 여담이었고요. 요즘, 음, 조금 무거운 얘기인데 요즘 러시아, 우크라이나 이거 때문에 세계 뉴스가 엄청 시끄럽잖아요. 뭐 근데 제가 사는 이곳은 <laughs> 평화롭습니다. 다만, 음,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가 없어지고 <laughs> 다른 나라에서 오는 뭐 택배를 받을 수도 없고 뭐 생활 물가는 계속해서 고공행진 중이고 <laughs> 뭐 이런 것들만 빼면 뭐 일상생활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네요. 어, 신랑 여전히 회사 출근 잘 하고 있고요. 아이들 학교 <laughs> 잘 다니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여전히 뜨개를 합니다. <laughs> 자, 제가 요번에 한 봄에 삼, 사월쯤에 어, 저희 강아지만 데리고 한국에 가려고 준비 중이었어요. 저희 강아지 다리가 아파가지고 한국에서 이제 검진하고 치료받으려고 이렇게 계획하고 막 서류 준비하고 그렇게 있었는데, 아, 지금 상황에서는 한국에 언제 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렇다고 이 아, 다리 아픈 아이를 그냥 계속 둘 순 없잖아요. 어, 물론 여기도 동물병원이 있습니다. <laughs> 있지만, 어, 이 사할린에서는 의료시설을 잘, 어, 가지 않으려고 해요. <laughs> 솔직히 작년에 저희 강아지 다리 처음 아팠을 때 여기서 의사가 수술해야 된다고, 그래서 뭐 그때는 뭐 여기 동물병원 괜찮아, 좋아 뭐 이러니까 음 그래 그럼 한번 믿고 수술을 해볼까 했는데 그 수술한 다리가 지금 엄청 이상합니다. <laughs> 아이, 지금 뭐 걸을 때는 뭐 이렇게 살살살 잘 걷는 것 같긴 한데, 음, 뛸 때, 어, 세 다리로 뜁니다. <laughs> 한 다리는 아직 쓰지 않아요. <laughs> 아직도 쓰지 않고 있습니다. 자, 무거운 이야기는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제 뜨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? 와!
<laughs> 오늘은 소개해드릴 게 두 가지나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빅카라 가디건, 그리고 짜잔, 이 요크 스웨터 어, 입니다. 먼저 이 빅카라 가디건 먼저 간단하게 어, 설명을 드릴게요. 이거는 김뜨개님의 유료 도안이고요. 이 도안이 출시됐을 때 어, 딸이랑 입으면 너무 사랑스럽겠는데? <laughs> 라는 생각으로 도안을 구입을 했으나, 아, 그때 마침 하필이면 그때 사춘기가 온 딸은 이 도안을 보고서 엄마 이거 너무 공주 같은데? <laughs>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안 떴어요. 음, 딸이랑 같이 입고 싶어서 산 도안이라서 안 뜨고 그냥 저 도안 화일집에 넣어놓고 있다가 잊어버리고 있었어요. 그리고 나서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지나가고 이제 다시 봄이 왔잖아요. 근데 도안집 살펴보다가 어, 이 빅카라 가디건이 눈에 딱 띄는 거예요. 그래, 바로 이거야. 이거면 한 삼, 사일이면 뜰 수 있고 금방 만들어서 정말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. 나라도 만들어서 입어야지 <laughs> 하고 만들게 된 옷이에요. 어떤가요? 이 색깔 진짜 진짜 너무 화사하고 예쁘지 않나요? 이 레몬색 정말 추천해드려요. 어, 한국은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있을 텐데 저희는 뭐 오월까지 길거리에 눈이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많이 따뜻해지긴 했는데 어, 사월 말까지도 사람들 뭐 스키를 타니까 그때까지는 뭐 겨울이라고 해도 되겠죠? 뭐 집안에서 입으면 괜찮습니다. 화사하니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어, 생각보다 그렇게 막 너무 공주공주하지 않고요. 딱 적당선인 것 같아요. 원피스에 입으면 사랑스럽고, 그리고 뭐 청바지에 입으면 어, 발랄합니다. <laughs> 사십 대인 저도 이 커버할 수 있더라고요. 이 디자인이 안 어울릴 줄 알았어요. 하지만 굉장히 <laughs> 제가 생각하기에 잘 어울립니다. 저희 신랑도 예쁘다고 칭찬해줬어요. <laughs> 부끄럽네요. 두 번째는 어, 요크 스웨터. 제가 만든 거예요. <laughs> 어디 뭐 도안을 보거나 동영상을 첨부한 건 아니고요. 어, 제가 생각해서 만든 거예요. 어, 집에서 이제 짜투리 실이 너무 많으니까 그 짜투리 실을 어떻게 좀 소모하고자 시작을 하게 됐고요. 어, 목은 겹단으로 시작해서 여기 보이는 이 핑크색은 제가 얼마 전에 뜬 그 스웨터 넘버 십팔 번 뜨고 남은 실이에요. 이 실이 엄청 조금 남았어요. 조금 남았는데 보관하기도 그렇고 이게 자꾸 굴러다니니까 이게 보기가 싫은 거예요. 아, 저걸 어떠지? 볼 때마다 <laughs> 저 실을 어떻게 할까? <laughs> 이러고다가 이 요크 스웨터 뜨면서 그냥 생각지도 못하게 이렇게 줄무늬를 넣었는데 양도 지금 어찌나 이렇게 딱 맞게 세 줄이 나왔는지 <laughs> 너무 신기할 따름입니다. 이것도 지금 색상이 봄을 가리키는 색상이고요. 여기 소매 끝단도 이 피코뜨기로 마무리를 해줬더니 와, 이것도 나름 엄청 사랑스러운 <laughs> 봄 스웨터가 되었습니다. 아, 제가 이거 뜨개 레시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데 어, 혼자 유튜브 영상 보면서 뜨개를 시작했기 때문에 어, 제 뜨개 레시피가 근본이 없어요. <laughs> 근본이 없어서 아, 이거를 제가 이거 뜨개를 만든 이 과정을 이거 영상을 올려도 될까? 어떡하지? <laughs> 어, 나도 이런 거 사람들한테 나 이렇게 떴어요 라고 알려주고 싶은데 <laughs> 그런 욕심이 약간 생기긴 하지만 주춤합니다. 주춤.